여기가 제일 이쁘다. 아닌가 저기 때문에 어디가 제일 이쁘지? 여기 오늘 식당 이름이 뱀냐 렙댄인 것 같아요. 여기가 그 구글에서 볼때 되게 이미지가 이뻐서 찾아왔어요. 와. thất cái nè. Sao thế Hôm Nay. ở đây. À. Khá giả. Tấm nó một thằng, thực một thằng đó. Dạ. Sao không gặp? Không gặp được. Tại về quê. Ở nữa. suy về nè. thôi. Dạ yeah, i 아, 친구가 방아? 예. 달 t 아 달라? 갔다. Yeah. 아, 달라 같다. 디달라 빼. 예. 어. 종몽, 바태 여기 진짜 이쁘다. <laughs> 어, 때 <laughs> 와, 여기 완전 이쁘다. 이런 곳이 있었다니. 누나, 엠디, 컴? 응, 안봐 야. 아, 여기도 메뉴가 장난 아닌데? 근데 그림이 다 있어서 주문하기는 쉬운 것 같아요. 가격대는. 싼 편은 아닙니다. 조금 조금 비싼 편이네요. 음. 와 여기가 너무 좋은 게 이렇게 어, 남검야든 이렇게 가정식 식사. 식단이 구성되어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모이띠누쿠라고 해서 고향에서 먹던 밥상 그거 그 느낌 같은데 이걸 시키려고요 좋은데? 야옹이 어디 코에쿵? 네, 고에안그고안 코에? 어 나나? 16도 16도야? 얼마나 엄청 많아. 그릇도 이뻐요 항상 위이랑 오면 이렇게 그릇이 이쁜데서 식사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대나무를 부탁게딱쁘다 음, 그냥 이렇대 아 여기 진짜 분위기 좋다 가족들이나 친구들하고 와도 좋고 여행 오신 분들 여기 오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식 가격은 되게 싼건 아닌데 그래도 되게 의미 있는 식사를 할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안검 쓰야? 오늘 보람비가 어머 만아개인이죠

không Còn một tỷ dạ, không <laughs> Hai <Cứ> <laughs> nghìn xíu mà đâu <laughs> Hai không đủ đúng, uh, ừ, đúng rồi Không mua được Không mua được <laughs> <đâu>. Thôi lại <laughs> 옹네, 진짜. 어, 이제 닮았다. 닮았죠? 아, 진짜. 전에 나안 어때? 순대. 안 돼. 아, 나. 아, 안 아, 아. 아. <머네> <머네> 어, 쑥스러워. nhập thường người ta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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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ói Cho bài toàn đó à, ăn xấu luôn gì ăn gì? nghe xấu treo anh thôi. Ừ, ừ. Anh à, nước trầm nước mắm ớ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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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끔순간 e r s c 안 m e r 을못 먹는다고 r d i n 다 t 왜 the s u b t 야 t l e s w 야아 맞아 o u 야 맞아 a k ¨ v o l k s 아 i e d e 아 맞아 f 맞아. 아 r e i g n 러분 아. 근데 이것도 못 먹어? 얘네 빈틈, 안통, 나컴껌들 빈틈. 오, 나 처음 보네. 이것도 못 먹는 베트남 사람 처음 보네. cái này à, đâu tiên thái đủ vậy không có các thứ kia này mà cái này để kho cá à, ăn kho thịt được nhưng mà à rồi à, mỗi à. ừ, nam hả nếu không có đứng năm thì không có mâm có mày không nè <laughs> Em nào người nướng đâu người kiếm năm 지금 한 10분 넘게 걸리는 것 같은데? 한 20분 넘게 걸린것 같은데? 참고하세요. 조금 늦게 나와요. 가정식은 와 까. 음. 아~~ 음음 그렇답니다. 어... 데, 아, 키때다 네. 아, 안 깨나야. Yeah. 아, 고급 음식인가 보다. 아, 아 가족들이 다 모여서 한 이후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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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 음식인가아 가족들이 다 모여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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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 음 사진 찍어 와 그림이다 진짜 오 이거는 진짜 너무 이뻐요 그림으로 나 아, 저거는... <laughs> 영상으로 남기고 싶다 와 오케이 안안안 어미야 안 음. 이게 제일 궁금해. 무슨 맛일지. 생선인데. 아, 어, 깜놀 진짜 맛있다. 이거, 갈치튀김, 바싹튀김 맛 나요. 갈치 바싹튀김 맛. 오, 음. 한국 이크거한욕다이크 이거 한국 는이거 한국 사람 다한번 먹어볼게요 이거한전 사람 다이에요근 한국 이 한국 사조림보이다조는더짠맛이덜나는이한다는 똑같아요. 장조림. 음. 국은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그 베트남 국이 그 고수가 들어가 있고 그래서 고수향이 좀 나요. 솔직히 그리고 약간 신맛이 나요. 음. 베트남 국은 신맛이 나요. 음. 저는 이제 먹을 줄 아니까 먹는데 이거 처음 먹어보신 분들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신맛 나고 약간 고수향이 약간 나기 때문에. 이거는 새우볶음 다 맛있습니다 음식이 아 여기 식당은 제가 진짜 강추하고 싶어요 꼭한번 와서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혹 <끝> 땅콩이 <끝> 땡쫑아? 땡쫑

너무 많이 었어서 진짜. 아, 너. 내가 이렇게 말이 nhớ anh thì nói làm sao? nhớ nhớ miss mới làm sao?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보 싶었어. 보고 싶었어. 보고싶었어 오늘 저희 비싼 식사를 했어요 누가 세 보는거 이것저것 다 붙어서 아무튼 97만 진짜 돈이 전혀 아깝지가 않아요 너무 맛있게 잘먹고 강추하고 싶어요 여기 장식품이 이렇게 있는데 아 이거 등이구나 같이 한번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와, 음, 별로 었어 야, 진짜 이거 집이었으면 좋겠다. 어! 여기 쪽에다가 거실 만들고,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쪽은 안방으로 하고, 그 다음에 저쪽은, 응? 아. 아, 이 나뭇잎에서 떨어지는 이 물. 응, 네, 아. 네,

<웃음> 라이디 4m 4m 4어 등도 이렇게 랭크로 되어 있어요. 아, 이거 뭐 너무 이뻐서 할 말이 없네, 진짜. 아, 정말 집이었으면 좋겠다, 여기가, 진짜. 와. 파인애플. 파인애플, 좀 넣어. 아! 보이즈? 죠안된 유리. 어, 하노이. 음, 기도하라. 우리 뱀남 떡과 톤타. 호이쪽 헝양. 사우어변 남자가 옴 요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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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요, 안안 마. 요, 마. 요, 마. 요, 마. 요, 요, 마. 요, 마. 요, 마. 요, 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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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마. 요, 마. 요, 마. 요, 마. 요, 요, 마. 요, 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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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저기다 저렇게 해서 아아 아, 이렇게 옮기는 거구나 음식을 아 재밌다 재밌다. <laughs>